시댁에 갔을 때 서러웠던 일이 있으세요?
예. 그렇죠. 보이지 않게 그 동서들하고 보이지 않는 갈등.
아직도 가부장제가 남아있어서 뭐든지 시댁 중심으로 돌아가고 여자들만 일하고 이런 게 아직 남아있죠, 많이.
아빠 쪽에 친척이랑 있으면 엄마가 별로 안 좋아하세요. <laughs> 그래서 갈 때마다 엄마는 좀 빨리 갔으면 좋겠다 그러고 아빠는 그래 좀 더 있으면 좋겠다 그러시니까.
바쁘다 보면 외갓집도 못 가고 막 그랬는데 이제 엄마 입장에서는 이제 친가 쪽에 가서 일은 일대로 하는데 이제 힘든데 이제 당신 부모님은 찾아뵙지도 못하고 이러니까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많이 싸우고 했던 것 같아요.
여성들에게 너무 좀 스트레스와 또 좀 고난의 시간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가지고 대단히 그거에 대한 불만이 저도 있고요.
근데 조금 약간 간단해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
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가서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좀 여행을 다녔으면 좋겠어요.
일단 남성 여성 할 거 없이 모두가 같이 참여하는 명절 문화가 됐으면 좋겠고, 그래서 뭐 누가 더 일을 많이 했네 이런 거 안 따지고 그냥 모두가 웃을 수 있는 명절이 됐으면 좋겠어요.
가족들하고 꼭 명절에만 본다기보다는 그냥 평소에 자주 보는 그런 걸로 의미를 가지고 명절에 너무 그렇게 치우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당연히 며느리가 가서 어떤 노동에 투자돼야 되고, 그렇지 않으면 뭔가 그 며느리가 버릇이 없는 것이고, 이런 기본적인 어떤 상식으로 통하는 것들이 사실 굉장히 비상식적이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크게 좀 조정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늘 해왔습니다.
주부들이요, 고생 그만하세요. 남자들 시키세요.
어머니, 이번 명절에는 튀김은 제가 하겠습니다.
여보, 우리도 명절에 여행 갑시다. <laughs>
엄마 아빠 이제는 제가 운전도 많이 도와드릴게요.
엄마, 나 이제 20살 되고 자취도 하면서 음식도 해먹고 이러니까 이번 명절에는 내가 많이 도와줄게.
내년 명절에는 <laughs> 쌍둥이를 안겨드리겠습니다. <laughs>